눈빛 개 맘에 안 들어.
아는 건 괜찮은데 남자한테 티를 내면 안 돼, 그거를.
아는 거는 괜찮은데 허세를
나한테 왜 그러는데?
실제 그렇게 하는 거지, 니가.
아, 그렇죠.
그러니까
근데 잘생겼는데도 인기 없을 정도면 약간 진짜 심각한 그 잘생긴 외모랑 안 어울리게 되게 촐싹거리거나 뭐 그런 거는 제가 봤을 때 그 정도는 괜찮을 것 같고 그 정도 해도 커버가 될 것 같아요.
그래, 그 정도 가능하지.
그건 커버.
그러면 보통 이제 성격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.
그쵸.
성격이나 아니면은 뭐, 그러니까 글을 못 읽거나 그런 치명적인 단점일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카톡을 못 하는 거지. 그럴 수도 있고.
맞춤법 다 틀리고.
그렇지.
아, 나 정도면 괜찮지. 그 표정을 딱 짓고 있는 사람의 허세?
이렇게 지나가는데 아, 저 새끼 눈빛 개 맘에 안 들어 이러면서
행동, <laughs> 그런 사람이 있었나 보네. <laughs> 눈빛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.
아, 눈빛 마음에 안 들어.
진짜 범접도 못하게 잘생겼으면 인정.
아니면 진짜 평소에도 허세가 많든가, 뭐 이렇게 영화나 드라마 이런 거 보고 진짜 그 영화 주인공들처럼 막
아, 약간 이런 식으로 남 시선 신경 쓰면서 아무도 안 보는데 봤을 때.
근데 잘생긴 애들이 조금 그런 게 좀 있긴 있다. 하도 주변에서 지가 잘생겼다고.
좀 있지. 들으니까 약간 왕자병이 살짝 어쩔 수 없이 생기게 되지.
응응응. 맞아, 맞아.
왜냐하면 자기가 이쁜 여자 쳐다보듯이 아, 쟤도 내 잘생겼으니까 좀 쳐다보겠지. 약간 이런 식으로.
모든 게 다 괜찮은데 입 열면 진짜 재미가 없어. <laughs> 입 열면 진짜 재미가 없어. 이 사람과 대화하기도 뭐하고 이 사람이 뭐만 말만 해도 내가 뭐라 맞장구 쳐주기도 애매하고.
아, 근데 이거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면은 여자 쪽에서 재밌게 만들어주지 않을까?
근데 잘생긴 애들이 드립을 치면 노잼도 꿀잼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근데 그거 포장조차 안 될 정도로 뭐 노잼이면은 한글을 다 떼지 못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고.
커버가.
잘생긴 게 다가 아니야.
맞아.
잘생긴 게 다가 아니라 어.
한복 이런 거, 아, 아니다. 한복도 괜찮은 것 같다.
약간 내가 이건 객관적인 건 아니야. 정말 주관적인 건데 내 주변만 보면 못생긴 애들이 옷을 잘 입어. 왜냐면 꾸밀 줄 알거든. 나는 약간 얼굴이 조금 안 되는 걸 아니까.
아, 맞아, 맞아.
조금 안 되는 걸 아니까 자기가 옷으로라도 커버를 하려고 해. 근데 잘생긴 애들은 약간 감각이 조금 떨어져.
약간 KCM 벨트 알아 혹시?
네?
KCM 아니 그 비니 쓰고 옛날에 해골 목걸이하고
아,
저 그런 사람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.
좀 여자한테 찌질하면 그럴 수도 있겠네. 애가 막 너무 집착하고 찌질찌질하고.
니 왜 그래?
근데 안 했는데 그렇게
뭐가 문제인데? 나한테 왜 그러는데?
실제 그렇게 하는 거지, 니가.
아, 그렇죠.
맨날 죄송한데 죄송한데 붙이는 사람들 있잖아.
저. 근데 이거 개인차지 않나? 진짜 좀 찌질해도 귀여워하는 사람들 없잖아 있는 것 같던데. 찌질한 남자들을 귀여워하는 여자들이 없잖아 있는 것 같던데. 뭐 잘생겼으면 커버 되지 않을까? 그 정도는?
이런 애들 특징은 자기가 잘생긴 걸 몰라. 그래서 자신감이 없는 거야.
아, 맞아, 맞아. 아, 자신감이 없는 것 같다, 맞다.
응. 그래서 소심해지고 찌질해지고.
자신감이 없다.
근데 잘생겼는데 배려를 너무 많이 하는 남자. 그 존나 잘생겼는데 착한 남자 아니야?
그렇지.
어.
어. <laughs> 좋은데?
어, 좋은 것 같은데, 뭔가?
좋은데?
그 찌질하다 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.
사실 본인이 그런가 얘가.
아, 그런가?
<laughs> 그래서 문제 없는 거야 얘가.
난가?
일단 그러면 결론적으로 너무 잘생긴 거를 자기가 알아도 안 되고,
응. 알지? 아는 건 괜찮지? 아는 건 괜찮은데, 남들한테 티를 내면 안 돼, 그거를.
아, 아는 거는 괜찮은데 허세를, 티를 내면 안 돼.
어.
허세를 부리면 절대 안 돼.
그럼 재수없잖아. 어.
딱 그 중간에 딱
그럼 댓글 이렇게 날리겠지. 허세도 안 돼. 자신감 부족도 안 돼. 뭐 어쩌란 거임.
뭐 어쩌라는 거야?
이러면서.
<laughs>
아, 잘생겼다고 너무 안심하고 살지 말자. 너무 너무 안심하고 살지 말아주세요.
난 항상 불안해.
<laughs>
<laughs>